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퀸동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unboxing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바로 우리 광리가 저 생일 기념으로 이제 선물을 사왔다고 하는데, 그래가지고 제가 unboxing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그것이 일단은 이제 광리가 저한테 일본에 있는 이제 초콜릿인가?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본어로 적혀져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. 엄마 말로는 이게 초콜릿이라고 하는데 이거 초콜릿도 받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광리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또 제 생일 5월 4일 기념으로 광리가 이렇게 초콜릿 선물을, 일본에 있는 초콜릿 선물을 이렇게 줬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사장님 고마워. Thank you. 그리고 또 광리가 또 선물을 해줬어요. 이번에는 이제 화장품인데 이제 일본에서 유명한 화장품이라고 하네요. 근데 저도 이거는 처음 보긴 하죠. 당연히 일본에서밖에 없으니까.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스킨하고 그리고 로션, 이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좀 더 작은 게 로션이고 그리고 좀 더 큰 게 스킨 토너인가? 어쨌든 간에 그거라고 하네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받았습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잘 쓸게요. 고마워요. Thank you. 어쨌든 간에 광리가 이렇게 선물을 너무 해줘가지고 너무너무 감동입니다. 감동 끔찍끔찍. 어쨌든 광리 너무너무 고맙고 광리 겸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이번에 그리고 5월 1일 날에 이제 넌 날 못 이겨로도 컴백을 했는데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겠고, 그리고 앞으로도 저의 활동과 그리고 저의 그런 여러가지 뭐 틱톡 활동이든지 어떤 활동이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주시면 정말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광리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광리 고마워. 잘 쓸게. 내 생일 너무너무 행복하다. 고마워. 우이 우이 love 끔씨. 광리야 그럼 곧바 안녕. 감사합니다. Thank you bye. 구독 눌러주세요. 우이.